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자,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복음 안에 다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역사적인 날입니다. 1945년 8월 15일은 우리나라의 역사적인 날이죠. 그날이 광복절입니다. 그러면 그렇다면 오늘 서론에 여러분 인생의 역사적인 날은 언제입니까? 아마 어떤 분들은 아마 아이가 태어났는 그날, 참 잊을 수 없는 그날이 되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입학, 또 졸업, 그리고 취업하거나 승진하거나 어떤 큰 이 성과 또 업적을 이룬 그날이 자기 인생의 역사적인 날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런 많은 역사적인 그날 가운데에 가장 역사적인 날은 언제입니까? 여러분 지나간 인생 중에 야, 이날만큼은 내 인생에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역사적인 날이다. 그날이 언제입니까? 저는 지나간 이 인생을 바라보면서 제 인생에 또 아마 이것도 여러분 인생에 가장 역사적인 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우리 화면을 좀 띄워주세요. 그 첫 번째가 기록을 좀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좀 묵상하시라고 물음표로 서론을 두었는데, 여러분 그 첫 번째가 예수님 영접하고 구원받은 날입니다. 그럼 이거는 가장 역사적인 날이죠. 에베소서 2장 8절에 이 날은요, 삶저주에서 해방되는 날입니다. 게다가 요한복음 1장 12절 마귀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운명이 바뀐 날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요 감히 거룩한 나라로 신분이 바뀐 날입니다. 게다가 두 번째, 직분 받은 날입니다. 그럼 직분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디모데전서 1장 12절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세상적으로 볼 때 사도 바울은요, 전혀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가 감사하는 내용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사도로, 복음 전한 자로 직분을 맡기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직분자들, 교회 안에 우리 장로, 안수집사, 권사 그뿐만 아니라 교사, 찬양대, 방송실, 차량 운행, 여러 직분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맡기신 거예요. 어떻게? 충성되이 여겨서 하나님께서 맡기셨다는 거예요. 작은 충성이 큰 응답으로 오게 됩니다.
여러분, 저는 이 안수 받던 날, 목사 안수 받던 날을 여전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정말 감사가 되든지. 제가 대학 입학할 때 눈물을 흘렸거든요. 물론 그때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해서 1년 동안 재수하면서 받은 은혜에 진짜 감격해서 눈물을 흘렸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정말 이 목사 안수 받던 날이 동광교회에서 받았는데요. 그날 주신 말씀이 지금 소천하신 이 목사님, 그 은평교회 이성만 목사님께서 열왕기하 2장 9절에 11절 그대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직도 그날이 제 인생의 역사적인 날입니다. 게다가 우리 가문의 첫 목회자가 태어난 날이죠. 역사적인 날이죠. 여러분 가문이 장로가 났다. 여러분, 이게 보통 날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을 여러분들이 가정의 중직자로 세우시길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요, 아이 뭐 그거 안 받아도 돼. 그거는 하나님을 몰라서 그래요. 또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이 얼마나 큰지 몰라서 그렇습니다. 세상 한번 보세요. 여러분, 어떤 사람은 나는 국회의원 시켜줘도 안 한다라고 하지만은 그 사람은 진짜 국회의원이 할 수 있는 그 일들을 전혀 할 수 없습니다. 국회의원이 얼마나 대단한데요. 바르게 하면요, 나라를 세울 수 있습니다. 대통령도 탄핵할 수 있는 거예요. 아무리 나가서 시위해본들 아무 소용없어요. 우리 렘넌트들 바로 세워서 하면은 국가를 움직일 수 있는 게 대통령이에요. 그만한 직분과 권한을 주는 게 직분입니다. 여러분들이 직분 받은 날, 이제 앞으로 받는 날을 여러분들이 역사적인 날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이제 앞으로 천국 입성하는 날, 빌립보 3장 20절에 우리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우리는 이제 영원한 시민권을 누리는 날이 천국 입성하는 그날입니다. 얼마나 이 날이 우리 인생의 역사적인 날인지 몰라요. 그래서 저는 그날을 솔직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고대하고 있습니다. 그날 우리 자녀들 앞에 내가 믿음 고백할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 소천하는 날에는 말문이 닫히기도 하고 열리기도 합니다. 저는 열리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우리 자녀들이 또 그런 게 아니라면은 또 하나님께서 뭐 닫히게 하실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 날은요, 우리가 영원한 시민권을 누린 날인데, 요한계시록 21장부터 22장에 보면은 그 천국은 눈물이 없습니다. 사망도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전혀 없는 그 천국에 들어가서 주님과 함께 영생토록 복과 낙을 누린 날이 이 날입니다. 사실은 진짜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봐서 그렇지 이날은요 잠깐의 슬픔이 있지만은 축제의 날입니다. 축제의 날이에요. 내 자녀가 하버드대 유학 가는 것보다 훨씬 내 자녀가 저 미국의 우수한 기업에 들어가는 그날보다 훨씬 더 감사한 날이에요. 훨씬 더 감사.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은 참 이 의미를 알고 그동안 함께했던 성도님들에 대해서 감사의 식사 대접을 하기도 하고 또 이제 헌당 헌금을 하기도 하는데 그만큼 값진 날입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오늘 성례식인데 성례 받는 날, 유아 세례, 입교 세례 받는 날. 근데 제일 아쉬운 게 이 날이 내 인생의 가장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그냥 나이 됐으니까 너 받아봐 그러면서 종이 나눠주고 잘 했는지 못 했는지 암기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아무 의미 없습니다. 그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 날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성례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 순서에 보면은 선서를 합니다. 선서. 질문에 대한 답을 하는데 이 답이 뭡니까? 하나님 앞에서, 많은 성도들 앞에서, 보이지 않는 사단 앞에 나의 믿음을 고백하는 날이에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 고백을 들으시고 내 교회를 반석 위에 세울 것이라, 음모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라, 천국 열쇠를 내게 주노니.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여정이 나에게 시작되는 날이 이 날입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근데 아무도 안 가르쳤어. 저도 그날을 잘 몰라요. 나이 돼서 받았어요. 너무 안타깝죠. 그래서 제가 우리 세례자들 제가 교육할 때 성경책 제일 앞에 써놓으라고 하지 않습니까? 제일 앞에 써두고 그날은 제일 좋은 옷 입고 오고 가족들과 함께 멋진 외식을 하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 이상의 축복된 날이에요. 이 날이 얼마나 중요한지 날인지 모릅니다. 이제 다 까먹으셨죠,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지금부터 뭐 찾으실 필요 없습니다. 지나갔는데 뭐. 여러분이 우리 교회 이제 지금부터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자손들은 그날을 특별한 날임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유아 세례는 뭡니까? 하나님이 주신 태의 열매인 자녀를 내가 믿음으로 잘 양육하겠다는 부모의 믿음의 고백하는 날이에요. 부모의 믿음을 고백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부모의 믿음을 고백하고 마지막에는 이제 그 세례교인들, 우리 유아 세례 받은 자들을 트리니티교회 세례교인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하면 여러분들이 그 말 그대로 될 줄 믿습니다라고 아멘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 줄 아십니까? 저 자녀를 내 아이처럼 교회 안에서 같이 키우겠다는 믿음의 고백이에요. 내 아이가 되어졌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우리가 다 같이 입양했다는 겁니다. 함부로 이야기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 가치와 의미를 알면은 아유, 저 아이 함부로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내 아이라는 거예요. 아니, 신앙 공동체입니다. 그걸 삼아가는 시간이 유아 세례 날이에요. 여러분, 이 입교는 뭡니까? 이제 자녀가 자라서 스스로 하나님 앞에 믿음 고백하는 그날입니다. 게다가 세례는 이제 새신자가 자신의 구원받음과 하나님의 자녀됨을 고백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이 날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16장 16절. 우리는 그냥 세례 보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죠. 이제 또 우리가 갱신 개혁을 해야 됩니다. 사실은요, 돼지 한 마리씩 잡아야 돼요. 하나님 앞에 헌금 1,000만 원씩 해야 될 정말 중요한 시간이 우리 인생의 네 가지 시간표의 시간들, 그걸 다 놓쳐버렸단 말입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 이 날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믿음 고백의 날이요, 흑암이 무너지는 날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우리가 지금 말하는 입교, 우리 중3 입교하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은 성인식을 하는데 여러분, 유대인 성인식으로 유튜브를 한번 쳐보세요. 온 동네 잔치입니다. 잔치. 나팔 불고 옷 새로 입고 단장해가지고요, 자기들 친구들끼리 같이 골목을 누비고 또 가정에서 같이 모아가지고 저 통곡의 벽 이런 데 가가지고 전부 다 축제를 하는 거예요. 축제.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말입니다. 그래서 내 인생 가장 역사적인 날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 천지개벽의 날, 영원 응답을 받는 이 귀한 날을 우리가 어찌 하루로 끝나겠습니까? 난 지나가 버렸는데 이것을 매일을 역사적인 날로 만들어야 합니다. 만드는 방법이 감사입니다. 감사의 내용 5가지를 내일 특별 새벽 기도회 때 해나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매일매일을 내 인생의 가장 역사적인 날. 여러분, 결혼식 하면 신부가 있는데 나머지 사람은 들러리에 서잖아요. 우리가 인생이 매일매일이 들러리 인생이 아니라는 거예요. 매일매일이 내 인생의 가장 역사적인 날이다. 무엇을 가지고 내가 내 인생의 가장 역사적인 날로 만들 것인가 하는 부분들을 이런 특별 새벽 기도회 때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남은 인생 매일을 내 인생의 가장 역사적인 날로 만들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론 말씀은 로마의 백부장 고넬료가 하나님의 사자의 지시에 따라 욥바에 사람을 보냈습니다. 드디어 이방인 선교 역사의 서막이 올랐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이 본문은 초대교회의 역사적인 날입니다. 1절과 2절에 나와 있죠. 로마는, 이 로마라는 나라는 다신교입니다. 다신교. 강대국인데 온 노예들을 끌고 오니까 그 노예들이 가지고 있는 종교들이 다 혼합되어 있는 다신교 국가입니다. 그런데 이 국가에 군대의 백부장, 자, 기독교인을 잡으라고 특명을 내린 군대의 백부장 고넬료에게 주의 사자가 나타났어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생각지 못한 일이에요. 그래서 그와 그의 가족이 복음화됨으로써 최초의 이방인 가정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게다가 가이사랴라는 이 도시는 우리나라로 치면은 포항 같은 항구 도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로마가 이스라엘 유대를 다스리기 위해서 그 가이사랴를 자기 권한의 이 유대의 수도로 만든 거예요. 여기에 이스라엘 안에 있는 가이사랴의 이방인 가정교회, 다문화 가정교회가 세워진 최초의 도시가 되어졌습니다. 이거는 보통 사건이 아닙니다. 보통 사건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처럼 고넬료의 회심은 두 가지로 로마의 복음이 전파되는 디딤돌이 되었고요, 이방인에게는 복음이 시작되는 이 시작점이 되어졌습니다. 오늘 두 번째로 복음 전파는 잠시도 중단되지 않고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울의 회심과 베드로의 지역 순회 캠프를 사도행전 9장에 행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욥바의 가이사랴에 고넬료를 준비하시고 천사를 보내셨습니다. 구원을 위한 밑작업을 하나님께서 다 하셨는 거예요.
게다가 욥바에 이제 베드로를 머물게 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베드로가 고넬료를 만날 것을 알고 욥바에 있었을까요? 전혀 아닙니다. 베드로도 몰랐고 고넬료도 몰랐고 이 하인과 부하들도 전혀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은 구원의 여정을 이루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복음 전파는 지금도 여러분의 현장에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세 번째로 전혀 생각지 못한 현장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자가 있다는 거예요. 어디입니까? 성전의 미문에 앉은 못 걷게 된 자입니다. 늘 다니던 성전, 내가 늘 보던 그런 익숙한 길에 앉아 있는 못 걷게 된 자라는 거예요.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이 늘 다니던 그 현장에 있는 사람 가운데 예비된 자가 있다는 거예요. 나에게 늘 익숙한 현장, 거기에 예비된 자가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여러분 주위에 병든 자, 장애인 가운데에 예비된 자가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사도행전 16장 13절에 15절에 빨래터의 루디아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기도처를 찾기 위해서 빨래터에 가서 기도처가 어디에 있습니까? 물어보려고 했는데 거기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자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빨래터는 생활 플랫폼입니다. 여자들이 많이 모이는 곳 어디입니까? 미용실, 또 손톱, 또 귀, 이런 여자들이 많이 가는 그런 생활 플랫폼, 그런 곳에 그냥 갔는데 알고 보니까 여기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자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전혀 기대하지 못했던 그 현장에 지금도 하나님은 복음의 역사를 이루고 계신다는 겁니다. 게다가 사도행전 16장 31절에 34절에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들어갔는데 그 감옥의 간수가 예수를 믿게 된 거예요. 나중에는 그 간수의 온 가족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특수 현장이죠. 특수 현장. 이 현장에도 예비된 자가 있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17장 12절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베로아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헬라의 귀부인과 그 부인의 전도를 믿게 된 남자들, 상류층들입니다. 상류층. 아유, 저 병원 원장님 예수님 믿겠나? 아, 저 사람 사장님들, 저분들이 예수님 믿겠나? 그 가운데 하나님 예비하신 자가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오늘 말씀처럼 적군 나라 로마 아닙니까?
속국삼은 로마라는 이 나라에, 지금 우리로 치면은 옛날에 중국, 일본, 러시아 늘 우리나라를 침략하는 그 나라에 이 로마 군대 안에 고넬료와 그 집이라는 거예요. 이 무슨 말입니까? 절대 접근이 불가능한 현장입니다. 자신의 신분을 밝히면 잡혀가요. 대박해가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접근 불가능한 그 현장, 여러분 국회, 대통령실, 군, 병원, 또 삼어장, 황금어장, 사각지대, 재앙지대, 야, 저긴 힘들어. 요즘 초중고등학교 들어가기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저긴 힘들어. 그 안에도 하나님이 예비하신 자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오늘 결론입니다. 복음은 뿌려진 대로 열매를 맺습니다. 이 고넬료의 회심 이후에 가이사랴의 역사적인 일이 일어났는데요. 사도행전 24장 31절에서 35절에 이후에 이 36장까지를 보면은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에게 붙잡혔습니다. 그때의 바울이 로마의 황제에게 상소하죠. 그럼 상소하기 전에 유대에서 이제 신문을 받아야 됩니다. 그때에 베드로가 이 바울이 유대 총독 벨릭스, 베스도 각하, 아그립바 왕 여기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왕 앞에 서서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이 장소가 바로 가이사랴라는 것입니다. 이방인 첫사람 고넬료가 회심했는데 나중에 기독교사에 보면은 고넬료는 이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후에 말씀드리는데 계속 그 지역을 두고 기도했는데 어떻게 되었어요? 그 지역에 나중에 바울이 왕에게 복음을 전하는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의 손주들이, 여러분의 자녀들이 자라나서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현장에 지금 여러분들이 복음 전하고 안 믿는 가정 가문에 복음 전했는데 나중에 여기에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역사적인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다민족 한 사람이 한 나라 복음화의 씨앗이 되어집니다. 고넬료 한 사람이 로마 복음화의 씨앗이 되어졌습니다. 이제 250년 후에 뿌려진 씨앗대로 로마는 복음화가 되어졌습니다. 나 한 사람이 가정 가문 복음화의 씨앗입니다. 나 한 사람이 237과 5천 종족 복음화의 씨앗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오직 복음만 각인하고 오직 복음만 뿌리내리고 체질되게 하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여러분 오직 복음 붙잡고 매일을 역사적인 날로 만들고 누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날이 우리 인생의 가장 역사적인 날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